여유실을 길게 남기고 시작할게요. 기초사슬코 29코 잡을게요. 코를 다 떴으면 코수를 꼭 세주세요. 끝에서부터 다섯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떠주세요. 편한 방법으로 기초코를 주어서 한길 긴뜨기 떠주세요. 한길 긴뜨기 방금 뜬 코 포함해서 10개를 떠주세요. 이렇게 10코 떴으면 이제 코 줄임을 뜰게요. 세 코 줄임을 뜰게요.
이렇게 미완성 한길 긴뜨기를 뜨고 한 번 더 옆코에 미완성 한길 긴뜨기 뜨고 그 다음에 다시 세 번째 미완성 한길 긴뜨기 뜨고 코바늘에 하나, 둘, 셋, 넷, 넷 고리가 걸리게 되죠. 실을 끌고 와서 한 번에 4개 고리를 통과해 주세요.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3코 줄여주세요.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꼬리가 꺾이게 돼요. 이번엔 두 코 줄임을 뜰게요. 미완성 한길 긴뜨기 두 번 뜨고 한 번에 코바늘에 걸린 3개 고리에 실을 통과해 주세요. 이어서 한길 긴뜨기 두 코 떠주세요. 이어서 두 개 긴뜨기 두 코 뜰게요. 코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주세요. 실을 끌고 와서 코바늘에 걸린 고리 두 개를 빼고 다시 두 개 고리를 빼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두 개 긴뜨기 떠주세요. 이어서 3개 긴뜨기 두 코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세 번 실을 감아주고 실을 끌고 와서 두 개 고리 빼는 것을 이렇게 세 번 해주세요. 한 번 더 반복해주세요.
뱀꼬리 한쪽이 완성됐어요. 풀리지 않게 사슬뜨기 매듭 한번 해주고 실을 길게 남기고 잘라주시면 돼요. 반대편 끈 만들어 볼게요. 기초사슬코 23코 떠주세요. 다섯 번째 코부터 한 개 긴뜨기 10코 떠주세요. 이제 코를 늘려줘야 해요. 먼저 한 코에 한 개 긴뜨기 3코 떠주세요. 이어서 다음 코로 3코 늘려 떠주세요. 이어서 2코 늘려주세요.
이렇게 반대쪽으로 말리게 돼요. 이어서 한 개 긴뜨기 한 코씩 두 코 떠주세요. 이어서 두 길 긴뜨기 두 코, 세 개 긴뜨기 두 코 떠주세요. 사슬 매듭 만들고 실을 길게 남기고 잘라주세요. 긴 꼬리실을 활용해 끈을 연결할게요. 방향을 잘 보고 달아주세요. 얼굴에 바짝 붙여서 바늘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한 번 정도 바느질해서 고정해주세요.
반대편도 얼굴에 바짝 붙여서 바느질로 고정해주세요. 반대편 신발도 같은 방법으로 바느질 해주세요. 일반 수예용 바늘로 단추를 달아주세요. 디자인 보면 끈이 약간 사선으로 휘었어요. 이렇게 쭉 펴봤을 때 자연스러운 위치에 단추를 달아주세요.